좋았어. 난이도별로 정리도 했겠다. 올해는 열심히 공부해야지. 파이어! 다음 주? 안 돼. 당장 공고가 코앞인데 우대되는 자격증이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잠깐! 벌써 포기하지 말아요. 금융권 취업에 확실히 도움이 되는 우대 자격증, 지금부터 해커스 금융이 낱낱이 알려드릴게요. 먼저 은행FP입니다. 자산관리사라고도 불리는 은행FP는 학점은행제 20학점까지 인정되는 금융 전문 자격증입니다. 작년 하반기 기준으로 우리은행 WM 직무에서 우대해준 자격증 중 하나이기도 했습니다. 고객의 재무자료를 분석하고 종합적인 자산 설계와 투자에 대한 상담을 수행하는 은행FP는 금융권 취업뿐 아니라 승진에도 필수인 자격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해 은행FP 시험 일정은 4월 24일, 7월 24일, 11월 6일입니다. 두 번째, 외환전문역 1, 2종입니다. 개인 및 기업의 외환과 국제금융 업무를 위한 국가 공인 자격증입니다. 취준생뿐 아니라 현직자들에게도 필수인 자격증으로 개인 외환과 기업 외환으로 나뉘기 때문에 취득 목적에 따라 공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작년 하반기 기준 우리, 신한, 전북, 광주, 제주은행 등에서 채용 및 승진 시 우대되었으며 성적 유효기간은 3년입니다. 외환전문역 1, 2종의 시험 일정은 4월 3일, 7월 10일, 11월 20일입니다. 세 번째, 투자자산운용사입니다. 펀드 매니저가 되기 위한 필수 자격증으로 자산관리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취득을 해야만 하는 자격입니다. 실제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을 요구하는 곳이 많아지고 있으며 작년 하반기 채용 기준 신한은행과 우리은행에서 우대된 자격증이기도 합니다. 투자자산운용사 남은 시험 일정은 6월 13일, 11월 28일입니다. 네 번째, 신용분석사입니다. 신용분석사는 금융기관의 여신 관련 부서에서 기업 신용평가 업무를 담당하는 금융 전문가입니다. 여신의 꽃이라고도 불리는 신용분석사는 시중은행에서 선정한 은행권 올해의 자격증, 은행권 금융 전문가가 가장 많이 취득한 자격증이기도 합니다. 은행 내부 필수 자격증으로 손꼽히며 작년 하반기 기준 농협, 신한, 광주, 전북은행 등에서 우대된 자격증이기도 합니다. 신용분석사의 남은 올해 시험 일정은 6월 12일, 10월 16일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AFPK입니다. AFPK는 한국재무설계사 자격 인증시험으로 재무설계 업무에 관한 전문성과 이에 대한 윤리성을 지니는 전문가입니다. 금융권 필수 자격증으로 교육, 시험, 윤리 세 가지 요건을 충족시켜야만 취득이 가능하며 시중은행, 보험사, 증권사의 우대 자격증 중 하나입니다. AFPK의 올해 남은 시험 일정은 8월 21일, 11월 27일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함께 알아본 금융권 우대 자격증 BEST 5 어떠셨나요? 취업 우대 자격증인 만큼 인기도 굉장히 많은 자격증인데요. 오늘 자격증들 역시 해커스 금융 홈페이지에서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커스 금융에서는 각 분야의 전문 교수진들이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금융 자격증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너무 많이 고민하지 마시고 아래 문항과 고정 댓글 속 링크 확인해주세요. 이상으로 금융권 우대 자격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주에 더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